아, 와, 보이긴 보이냐? 커피 마셔. 졸리다면서.
너 같으면 마시고 싶겠냐?
에이, 왜 그래? 마시고 싶다 사왔잖아.
몰라, 짜증나.
뭐가 그렇게 짜증나는데?
지금 이 상황 자체가 짜증나. 내가 이거 하기 싫다고 했잖아.
아니, 네가 예능섭에 들어오는 게 뭐 때문인데?
광고 때문이지. 광고 때문인데
그럼 됐네. 아이, 뭘 그렇게 짜증을 내.
아, 진짜 발가락 까기 싫다고.
저번엔 잘 깠잖아. 두 번, 세 번 깠는데 또 뭐가 어려워?
두세 번? 야, 오늘까지 까면 여섯 번째야. 그리고 저번이 마지막이라며!
그치? 근데 아형이잖아. 너가 또 언제 아형이 나오고 있어. 그리고 네가 나오고 싶다고 해서 어렵게 잡은 거잖아.
이런 식으로 나오기 싫다고. 배우는 이미지라며. 길에서 어린애들이 나보면 뭐라는 줄 알아? 아, 무좀이다! 막 이래. 그리고 발가락 깔 때 그 기분을 네가 아냐?
모르지. 그래서 촬영마다 다른 양말 신기잖아, 내가. 색깔별로 예쁜 거. 야, 그거 준비하는데도 얼마나 힘든지 아냐?
그래서 뭐 발가락을 꼭 까야 돼? 드라마 얘기하면 되잖아. 최근에 찍은 거.
민영아, 사람들은 너가 드라마 찍은 걸 몰라.
아, 내가 드라마 찍은 걸 왜 몰라?
알겠어? 시청률이 일 퍼센트도 안 되는데.
몰라. 오늘은 진짜 하기 싫다.
그럼 오늘은 오른쪽 말고 왼쪽 까자.
오른쪽 왼쪽 뭐가 다른데?
오른쪽이 심하니까 왼쪽 까라는 거잖아.
똑같은 무좀인데 뭐가 달라?
그럼 무좀은 아형으로 끝내자. 내가 이번에 대표님한테도 말씀드려볼게.
근데 이거 안 해도 다른 이미지로 드라마랑 예능에 나갈 수 있을까?
글쎄다. 그 광고 임팩트가 워낙 세서. 그래도 다 같이 노력해봐야지.
그래, 다 같이 노력해봐야지. 난 라이징 스타니까.
아, 맞다. 야, 이번에도 내가 발가락 양말 종류별로 어렵게 구한 거야. 음, 마지막이니까 너 원하는 걸로 골라봐.
와,
촬영 십 분 전입니다. 대기해 주세요.
야, 야, 들어가야 되나 보다.
이건 뭐 얼룩말이냐?
아, 일단 빨리 골라.
이걸로 하자.
가서 신어. 빨리. 가야 돼.